정부가 RE100 산업단지에 대한 원칙적 규제 제로를 선언했습니다. 이는 지난 십 년간 국내 신재생에너지 섹터의 가장 강력한 성장 촉매가 될 것입니다. 이 정책은 단순한 환경 규제를 넘어 애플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의 공급망 요구에 대응하고 한국 핵심 수출 산업의 경쟁력을 지키기 위한 핵심 산업 전략입니다. 핵심은 수요와 공급의 극심한 불균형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국내 기업들의 재생에너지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공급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정부는 특별법 제정 가능성까지 시사하며 복잡한 인허가 절차를 한 번에 해결하고 전력망 우선 접속, 금융 인센티브까지 제공하는 규제 샌드박스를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에 따른 투자 기회는 단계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일 단계, 즉각적인 수혜는 태양광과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에서 나옵니다. 공장 지붕과 유휴부지의 신속한 설치가 가능한 태양광은 가장 먼저 반응할 것입니다. 관련 기업으로는 맞춤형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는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과 신성이엔지가 주목됩니다. 태양광이 늘면 전력 안정을 위한 이에스에스는 필수적이므로 스마트 그리드 기술을 보유한 포스코디엑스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이 단계, 중장기적 핵심은 풍력, 특히 해상풍력입니다. 막대한 자본과 시간이 필요했던 해상풍력 프로젝트가 규제 해소로 가장 큰 불확실성을 덜게 됐습니다. 이는 하부구조물 세계 일 위 에스케이오션플랜트와 타워 일 위 씨에스윈드에게 안정적인 내수 시장이라는 강력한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이번 정책은 일시적 호재가 아닌 수십 년간 지속될 구조적 성장 스토리의 시작입니다. 관료적 저항과 같은 실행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수출 경제의 생존을 위해 탈탄소화는 거스를 수 없는 대세입니다. 투자자들에게는 대한민국 녹색 에너지 전환을 이끌어갈 핵심 기업들에 투자할 역사적인 기회가 열렸습니다.